안녕하세요. 오늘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따른 핀테크 영업규제 발표를 준비한 박정현 변호사라고 합니다. 제가 크게 5가지로 구별을 해서 먼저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어떤 것인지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본 다음에 금융소비자보호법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게 구별이 되는 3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금융소비자나 정부, 사업자가 부담하는 책무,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는 권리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 다음으로는 금융상품 판매와 관련해서 영업행위를 규제하는 조항들이 있는데 그 조항들의 내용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금융감독기관의 개입권이 신설되거나 확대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본 다음에 핀테크 산업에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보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금융소비자보호법을 살펴보면 금융소비자보호법의 정식 명칭은 금융소비자보호에 관한 법률이고요. 이게 최초로 발의된 이후에 9년 만에 국회를 통과하고 작년 3월 25일자로 시행되기 시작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걸 제정하게 된 이유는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의 영업행위에 관한 준수사항, 금융교육에 대한 지원책이나 금융분쟁 조정 등 금융소비자 관련 제도를 규정하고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정책을 일관되게 추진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제정한 법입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보호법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기본법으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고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에 대한 영업행위를 규제하는 규제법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법이 시행됨으로써 금융시장의 주체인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과 금융소비자에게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특히 핀테크 사업자의 경우에는 영업행위의 행태가 금융소비자보호법상 중개에 해당한다면 금융상품 판매 대리 중개업에 해당해서 해당 법의 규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영업 방식을 변경하거나 중단하는 등의 변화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보호법을 간단히 살펴보면 크게 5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금융소비자의 권리와 책무, 국가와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부담하는 책무를 7조부터 10조까지 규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29조부터 32조에서 금융소비자 정책 수립 및 <clears throat> 금융교육 등을 규정하고 있기도 하고, 이 외에도 11조와 12조에서 금융상품 판매업자나 금융상품 자문업자가 아닌 자의 영업행위를 금지하고 금융상품 판매업이나 금융상품 자문업을 영위하려는 자가 금융위원회에 등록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13조부터 28조까지는 금융상품 판매업자나 금융상품 자문업자가 영업행위를 할 때에 어떤 사항들을 지켜야 하는지 그 영업행위 준수사항에 대해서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보호법의 적용 대상을 살펴보면 먼저 그 적용받는 사업 주체라고 하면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그 주체가 되는데요. 법률상 정의가 금융상품 판매업을 영위하는 자로서 금융관계법률에서 금융상품 판매업에 해당하는 업무에 대해서 인허가나 등록을 하도록 규정한 경우에 그 법률에 따른 인허가를 받았거나 등록을 한 사람, 그 다음에 금융소비자보호법 제12조 제1항에 따라서 금융상품 판매업에 등록을 한 자를 모두 일컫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금융소비자보호법은 구체적으로 금융상품을 네 가지로 구별하고 금융상품 판매 행위를 세 가지 유형으로 구별을 해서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판매하는 금융상품과 그 판매하는 영업행위를 에 대해서 금융소비자보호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보호법에서 규제하고 있는 금융상품으로는 크게 예금성 상품, 대출성 상품, 투자성 상품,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통 보험이라고 하면 되는 그 보장성 상품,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규제를 받는 영업행위로는 크게 금융상품을 직접 판매하는 직접 판매업과 그 금융상품의 판매를 대리하거나 중개하는 대리중개업, 마지막으로 금융상품을 소개하거나 그거에 대한 질의에 자문을 주고 하는 자문업, 이렇게 세 가지로 행위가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소비자나 정부, 사업자가 가지는 권리, 그다음에 그들이 부담하는 책무에 관해서 살펴보면 먼저 금융소비자보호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융소비자의 권리와 책무가 가장 길고 많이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금융소비자보호법을 통해서 금융소비자의 일반적인 권리와 개별 법률이나 표준약관에서 인정되고 있던 권리를 통합해서 확대 법제화하는 한편 새로운 권리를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헌법이나 소비자 기본법에서 규정하고 있던 소비자의 권리를 금융소비자한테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6대 기본적 권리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6가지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의 위법한 영업행위로 인해서 금융소비자가 재산상의 손해를 입었을 때 그 손해를 보호받을 권리가 있고, 두 번째로는 금융상품을 선택하고 소비하는 과정에서 금융소비자가 알아야 하는 지식이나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금융소비 생활에 영향을 주는 국가나 지자체의 정책에 대해서 의견을 반영할 권리, 금융상품의 소비로 인해서 입은 피해에 대해서 신속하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적정한 보상을 받을 권리, 그다음에 합리적인 금융소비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교육을 받을 권리, 마지막으로 금융소비자 스스로가 권익을 증진하기 위해서 단체를 조직하고 그 단체를 통해서 활동을 할 권리, 이렇게 6가지를 기본적 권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에서 구체적으로 자료 요구권이나 위법 계약 해지권, 청약 철회권도 같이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런 권리들에 더해서 금융소비자에게 이러한 어떤 두 가지 이제 책무를 부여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금융상품을 올바르게 인식하고 기본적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해야 하는 책무가 있고, 두 번째로는 금융소비자 스스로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필요한 지식이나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 노력할 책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정부와 금융상품 판매업자의 책무를 살펴보면 <clears throat> 일단 그 두 주체에게 금융소비자의 기본적 권리를 실현하기 위한 책무를 부여하고 있는데, 정부에 대해서는 금융소비자의 기본적 권리 실현을 위한 시책을 수립하거나 실시하고 보호 법령을 제정하고 개정하고 폐지하는 책무도 부여하고 있고요. 이러한 정책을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행정조직을 정비하고 그들의 운영을 개선할 책무, 마지막으로 금융소비자가 자체적으로 조직을 결성하고 그 활동을 지원 육성할 수 있도록 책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상품 판매업자의 책무를 살펴보면 총 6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국가가 마련한 시책에 협력해야 할 의무, 두 번째로는 공정한 금융소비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내부 절차나 이런 것들을 다 마련할 의무, 그다음에 금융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영업활동에 적용할 소비자 보호장치를 마련할 의무, 금융소비자의 합리적 선택이나 이익을 보호할 의무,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를 금융소비자에게 제공해줄 의무, 그다음에 금융상품 판매를 위한 계약 체결이나 일련의 과정 속에서 금융소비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할 의무, 총 6가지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융상품 판매와 관련해서 영업행위를 어떻게 규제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크게 일반 원칙이라고 해서 4대 원칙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영업행위 준수사항에 관한 규정을 해석할 때 금융소비자의 권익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법률을 해석하고 적용할 해야 한다는 원칙을 제시하고 있고, 두 번째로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이 상품을 판매하거나 자문을 제공할 때 금융소비자에 대해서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서 자신들이 갖는 권리를 행사하고 자신들이 부담하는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고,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금융소비자와 계약을 체결할 때 금융소비자의 성별이나 학력, 장애 또는 사회적 신분 등을 이유로 계약 조건상에서 소비자 간에 차별을 하면 안 된다는 차별금지 원칙을 제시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중개업자 등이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이제 금융상품 판매업자들이 자기가 직접 하지 않고 자기들이 고용해둔 임직원이나 아니면 중개업자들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 임직원이나 중개업자들이 업무를 수행할 때 금융시장의 거래 질서를 해치지 않도록 관리하고 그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내부 통제 기준을 마련하라는 관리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판매 행위를 어떻게 규제하는지에 대해서도 또 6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적합성 원칙이라고 해서 상품을 판매할 때 소비자의 재산 상황이나 그의 투자 경험을 고려해서 그 해당 소비자에게 부적합하다고 판단되는 상품은 권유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원칙을 제시하고 있고, 적정성 원칙에서는 소비자가 구매하려는 상품이 그 소비자의 재산 상황 등에 비추어 봤을 때 부적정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게 부적정하다는 사실을 소비자에게 고지하고 확인시켜줄 의무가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품을 판매할 때 그 상품의 중요 사항을 설명하고 소비자에게 설명서 등을 제공해줄 설명 의무가 있고, 네 번째로는 상품을 판매할 때 아무래도 이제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조금 더 정보를 쉽고 다양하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도 우월한 지위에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그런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소비자의 권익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불공정 행위 금지 의무를 부여하고 있고, 다섯 번째로 부당 권유 금지라고 해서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상품을 판매할 때 소비자가 상품을 잘못 이해하거나 오인할 수 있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는 의무도 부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상품을 광고할 때 필수적으로 어떠어떠한 사항을 포함해야 한다는 사항을 이제 적시하고 있고, 그 광고를 함에 있어서 허위 광고나 과장, 과대 광고를 하면 안 된다는 허위 과장 광고 금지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비자법에서 마지막으로 금융감독기관의 개입권에 대해서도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금융소비자 보호를 하려면 그 금융소비자나 금융상품 판매업자들의 자율적으로 하라고 맡겨두기보다는 그 보호의 실효성 강화를 위해서는 감독기관의 개입권이 필수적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 개입권을 신설함으로써 그 금융소비자 보호가 조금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원칙적으로 금융상품 판매업자는 금융위원회의 인허가나 등록 신고 대상이 되기 때문에 금융위원회가 감독권을 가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는 측면도 있고, 다만 이제 금융소비자보호법에서는 소비자 보호라는 측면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세부적으로 금융상품 판매업자에 대해서 그들이 이제 경영이나 업무 개선에 관한 사항이나 영업 질서 유지에 관한 사항, 영업 방법에 관한 사항, 금융상품에 대해서 금융소비자가 부담하는 의무의 최소 또는 최대 한도 설정에 관한 사항 등에 대해서 뭔가 개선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금융위원회가 금융상품 판매업자에게 시정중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시정중지 명령권을 부여하고 있고, 금융위원회가 또 판단하기에 어떤 금융상품 때문에 금융소비자에게 재산상으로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그 금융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업자에게 그 금융상품에 대한 계약 체결을 권유하지 못하도록 하거나 계약 체결 자체를 제한 또는 금지하도록 명령할 수 있는 판매 제한 명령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금융감독기관의 개입을 통해서 금융상품 판매업자와 소비자 간에 자율적으로 소비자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감독기관이 나서서 금융소비자 보호를 조금 더 제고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런 금융소비자 보호법이 과연 핀테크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먼저 핀테크 사업자들은 간편결제나 금융상품 중개, 금융소비자의 데이터 분석 등을 통해서 금융 분야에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선불전자지급수단을 활용해서 간편결제 시장으로 진출해 있는 경우도 있고, 보험 대리점으로 등록을 하거나 혁신금융 서비스 신청을 통해서 대출 비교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의 형태로 금융상품을 중개하기도 하고요. 데이터 분석 영역 같은 경우는 오픈 API 방식의 마이데이터 산업으로 진출해 있는데, 기존에는 스크래핑 기술을 활용해서 금융자산 조회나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다면, 최근에는 신용정보법이 개정되면서 기존에 하던 그런 방식을 벗어나서 오픈 API 방식의 마이데이터 산업으로 변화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에 관해서 금융위원회가 작년 9월에 핀테크 사업자에게 적용될 수 있는 맞춤형 광고나 정보 제공 행위, 중개 행위 이런 행위들을 어떻게 구별해서 정확히 어떤 행위가 금융소비자보호법의 규제 대상이 되는지 그 적용 사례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해서 첫 번째로는 금융상품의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가 맞춤형 광고냐, 정보 제공 행위냐, 중개 행위냐를 검토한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화면에서 결제, 대출, 보험 등과 함께 투자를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로 표시하는 경우나 펀드 등의 상품 정보를 확인하고 청약, 송금, 계약 내역 관리 등이 순차적으로 가능한 경우, 소비자가 봤을 때 모든 계약 절차가 동일한 플랫폼 내에서 이루어지고 판매업자는 화면 최하단에 어떤 업자가 판매하고 있다라고 가장 작게 표기를 해놓는다거나 그 판매 실적에 따라서 소비자가 판매업자에게 수수료를 지급하는 등의 형태가 있었는데 이 네 가지 형태는 모두 중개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이유는 전반적으로 이제 그 플랫폼이 판매를 늘리기 위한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형태이기도 하고 소비자로서는 자기가 금융상품을 구매할 때 그 계약 주체가 플랫폼이라고 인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은 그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업자가 하는 행위가 금융상품 판매 중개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바가 있고요. 두 번째 유형으로 금융상품을 비교하고 추천해주는 행위가 금융소비자보호법의 규제 대상이냐를 판단했는데, 예를 들면 금융상품 정보 제공의 특징이 아까 앞에서 본 저 1번부터 4번까지 행위와 유사하다고 판단이 되면 이제 중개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거는 결국 금융상품 판매업자가 종국적으로 판매를 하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로서 잠재적인 고객을 발굴하고 본인들의 서비스에 가입하도록 유도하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결국 그 효과는 마지막으로 가면 금융상품 판매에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 역시도 이제 금융상품 판매 중개 행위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한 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서비스가 되게 많이 제공되고 있는데 맞춤형 금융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는 중개 행위로 볼 수 있느냐, 이에 대해서 검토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보험 상담 같은 경우는 가입자가 예를 들어 플랫폼을 통해서 보험 상담을 의뢰하면 그 플랫폼에서 보험 대리점 소속 설계사를 연결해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면 이거는 결국 그 플랫폼이 판매업자인지에 따라서 판매업자에 해당한다고 하면 자문 서비스를 중개 행위에 해당하고, 판매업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건 단순히 그냥 보험 자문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한 게 있고, 가입한 보험 상품을 분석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에 대해서는 가입자가 보험 상품 정보를 제공했을 때 플랫폼과 제휴하는 특정 보험회사에서 그 정보에 대한 분석 결과를 제공하는 형태나 분석 결과에서는 가입자가 보완해야 될 보장사항이나 더 들면 좋을 관련 보험 상품을 추천해주고 있다. 이렇게 되면 이 행위는 결국 중개행위에 해당한다고 본 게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분석 서비스가 분석에 그치지 않고 결국 관련된 상품을 추천하거나 그런 상품에 가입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이것도 판매 중개에 해당한다고 본 것이고요. 이런 사례들을 검토해 보면 결국 이제 금융소비자보호법이 핀테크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그 금융 플랫폼의 세부 이제 중개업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고객의 이름을 넣어서 어떠어떠한 님을 위한 보험 상품 추천이라는 광고 문구를 쓸 수가 없어지고 40대가 많이 가입한 보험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불특정 다수에 대한 광고인 것처럼 보이게끔 문구를 변경하기도 했고요. 보험 상품에 대한 배너를 클릭했을 때 플랫폼 내에서 보험 중개나 보험 계약이 체결되도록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보험 중개 또는 대리업자에게 연결되도록, 그러니까 사이트 외부로 연결되도록 하는 방식으로 전환하기도 했고, 결국 이제 펀드처럼 투자성 금융상품인 경우에는 자본시장법상 투자 중개업이나 투자 권유 대행인으로 허가 또는 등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투자 중개업의 경우 진입 요건이 높고 투자 권유 대행인의 경우에는 개인만 허용되어 있으니까 핀테크 사업자로서는 투자성 금융상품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광고까지만 가능하고 비교나 추천하는 행위는 할 수 없는 것으로 결국 제한되는 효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어떤 법률이고 어떤 규정이 내용으로 들어가 있고 이러한 법률이 핀테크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봤는데요. 결국 이제 핀테크 사업을 하시는 사업자분들 입장에서는 이 사업을 하실 때 비즈니스 모델을 짜시거나 영업 방식을 채택하실 때에 본인들이 하시려는 행위가 금융소비자보호법의 규제 대상이 되는지를 검토해보시고 규제 대상이 된다고 하면 그 법률상 갖추어야 하는 요건이나 인허가, 등록, 신고 절차가 있는지 살펴보시고 관련 절차를 밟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한 절차를 밟기에 아직 규모상 좀 부담이 많이 되신다고 하면 영업 방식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 변경하셔서 금융소비자보호법의 규제 대상이 아닌 방식으로 먼저 사업을 시작하신 후 그 사업이 조금 더 규모가 커진 후에 라이선스를 득하거나 이럴 여유가 생기시면 그때 사업을 확장하시는 방안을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